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5월 19일 마감한 외국인과 기관 매매 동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0.89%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반도체주 강세에 우리나라도 삼성, SK 중심으로 반도체 강세로 외국인과 기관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5,580억, 기관도 5,583억, 비슷하게 어제도 이제 외국인 기관 비슷하게 사더니 오늘도 비슷하게 산 모양입니다. 코스피 기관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삼성전자를 1937억 제일 많이 샀고요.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네이버, 한솔케미칼, 셀트리온, KB금융, 대덕전자, 카카오, 신한지주, 삼성 SDI, 한올바이오파마, LG이노텍, LG화학, 삼성전기, 현대모비스, NC소프트, 현대엘리베이, SK스퀘어 이렇게 이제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 종목으로 이제 포스코홀딩스를 제일 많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한화솔루션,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포스코퓨처엠, LS, LS일렉트릭, 하이브, 포스코인터내셔널, SL, 농심, 오리온, 한미약품, 자화전자, 진에어, H현대일렉트릭, 한국카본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를 살펴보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네이버, 셀트리온, 대덕전자, 카카오, 삼성 SDI, LG이노텍, 삼성전기, SK스퀘어, 호텔신라, 카카오뱅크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급등이라든지 또 하반기 반도체 수급 개선 기대감으로 1, 2위권에도 기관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이제 반도체 관련주 날이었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대덕전자, 그리고 대덕전자, 이렇게 이제 기관 쪽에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 반도체 쪽은요. 이 삼성전기가 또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는데 뭐 지속적인 걸로 보이십니다. 삼성전기는 어차피 똑같이 이제 전기차용 세계 최고 용량, 이 적층 세라믹 capacity MLCC 개발, 그리고 하이엔드급 전장용, 그 다음에 테슬라 전기 트럭용 카메라 모듈 물량. 테슬라가 이제 하반기 때부터 어제 사이버 트럭 인도한다고 그랬죠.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LG 디스플레이는 이제 그 외국인의 이제 매매 동향 쪽에서 나와 있는데, 마찬가지로 LG 디스플레이도 바닥권에 있어서 뭐 삼성전자 OLED 패널 공급 기대 지속이 돼 있습니다. 지금도 기관과 외국인 양매수 종목으로 꾸준히 나타나고 있고요. 현대모비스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이제 좀 조정이 왔지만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기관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가 9년 만에 유럽서 전기차 50만 대 판매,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서 뭐 중장기로 보실 분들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 이제 외국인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삼성전자를 5293억을 샀습니다. 삼성전자 우, SK하이닉스, 삼성 SDI, 메리츠금융지주, 셀트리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엔지니어링, LG이노텍, 한미반도체, 하이브, 코스모신소재, 카카오, LG디스플레이, LG전자, 두산에너빌리티, 명신산업, 대덕전자 이렇게 순매수 종목이 나타났고요. 순매도 종목은 이제 포스코홀딩스 제일 많이 팔았고요. 그리고 LG화학, SK이노베이션, 한솔케미칼, KB금융, 기아, 현대모비스, LG에너지솔루션, DB하이텍, 세방전지, KTNG, 덕양산업, 신한지주, 포스코인터내셔널, NC소프트, 하나금융지주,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렇게 이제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 SDI, 메리츠금융지주, 셀트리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엔지니어링, LG이노텍, 한미반도체, 카카오, LG디스플레이, 그리고 LG전자, 두산에너빌리티, 대덕전자, 이수페타시스, 우리금융지주 이렇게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났습니다. 거의 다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 대덕전자, 이수페타시스, 전부 다 이제 반도체 관련주죠. 하반기 반도체 수급 개선 기대. 예, 그다음에 오늘 필라델피아가 반도체 급등이 3% 정도 이 급등이 났었죠. 예, 그 여파로 또 이렇게 오늘도 우리나라 증시를 반도체 관련주 대표 기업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특히 이제 삼성전자 쪽에 5,200 외국인의 힘이 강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제 명신산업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조정이 왔는데 이틀 연속 올라왔죠. 이제 그래서 오늘 또 반도체 명신산업도 이제 뭐 테슬라, 사이버 트럭, 예, 테슬라 이제 납품을 하는 업체죠. 그래서 요즘에 이제 차량 배터리, 이제 전기차 쪽에 차량 경량화, 배터리 무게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차량 경량화를 시키는데, 예, 핫스탬핑 이 기법 기술을 이제 세계 최대의 생산을 갖고 있는 명신산업, 그리고 이제 현대기아차랑 중국의 업체 1위 업체 쪽에 납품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또 테슬라도 납품했었고요. 또 1분기 호실적과 올해 실적 호조 전망에 또 있습니다. 또 테슬라 연말 인도 가면 또 이제 그 기대감, 수주 기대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아직 또 끝난 건 아니라서 이제 양봉으로 밀어줄 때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0.70% 상승 마감했는데 외국인과 기관 순매수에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관련주 중심으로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외국인은 이제 843억을 순매수했고 기관도 1087억을 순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에서 상승 마감했고요. 코스닥 기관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동진쎄미켐, 셀트리온 헬스케어, HPSP, 하나마이크론, 오닉 IPS, 니노공업, 심텍, 솔브레인, 알테오젠, 에코프로비엠, 하나머티리얼즈, 주성엔지니어링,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오테크닉스, 한양디지텍, HLB 이렇게 이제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 종목은 이제 LNF, 모니터랩, YG엔터테인먼트, CU박스, 파마리서치, ST팜, 대주전자재료, SMG엔터, JO, WCP, 큐브엔터, 데브시스터즈, JIP엔터, 파인엠텍, 성광벤드, 서울반도체 이렇게 이제 순매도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면 동진쎄미켐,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닉 IPS, 심텍, 솔브레인, 알테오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하나머티리얼즈, 주성엔지니어링, 이오테크닉스, 한양디지텍, TLB, 그리고 두산테스나, 오닉큐엔씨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반도체 관련주들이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하반기 반도체 수급 개선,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급등으로 인해서 동진쎄미켐, HPSP, 하나마이크론, 오닉 IPS, 니노공업, 심텍, 솔브레인, 주성엔지니어링, 오픈엣지, 그다음에 이오테크닉스, 한양디지텍, TLB, 두산테스나, 오닉큐엔씨 전부 다 반도체 종목으로 거의 다 순매수 종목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뭐 이제 다 반도체 관련주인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오닉 IPS 반도체 장비 하는 업체인데요. 삼성전자가 주 거래처인데 중기로 좀 보실 분들 반도체 관련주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관심주 마찬가지로 이제 음봉이면은 한 템포 기다려야 되고 양봉일 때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양봉으로 돌려줄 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 외국인 매매 동향 살펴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동진쎄미켐을 제일 많이 샀습니다. 코스닥, YG엔터테인먼트, ISC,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코프로비엠, 칩셋 미디어, 오닉 IPS, 파마리서치, 서울반도체, 알테오젠, TLB, 셀트리온 제약, 월덱스, 아비코전자, PSK, 주성엔지니어링, 솔브레인, 자이펜터 이렇게 이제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 종목은 이제 에코프로, HBSP, LNF, 성우하이텍, SM, 포스코엠텍, 셀바스 AI, CU박스, 모트렉스, 모니터랩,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파인엠텍, 하나마이크론, 미래생명자원, 미래나노텍, HLB, 엔캠, NK맥스에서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속을 살펴보면 동진쎄미켐, ISC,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코프로비엠, 오닉 IPS, 알테오젠, TLB, 셀트리온 제약, 시임텍, 월덱스, 아비코전자, PSK, 주성엔지니어링, 솔브레인, 다우데이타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뭐 동진쎄미켐, 뭐 ISC, 셀트리온 헬스, 아니, 동진쎄미켐, ISC, 뭐 오닉 IPS, TLB, 심텍, 월덱스, 뭐 아비코전자, PSK, 주성엔지니어링, 솔브레인 다 이제 반도체 관련주죠. 마찬가지로 이제 하반기 반도체 수급 개선, 또 기대 필라델피아 반도체 급등, 그래서 또 반도체 관련주로서 양매수 종목으로 거의 다 나타났습니다. 코스닥 외국인요. 예, 좀 참고할 만한 게 이제 서울 반도체가 이제 기관 외국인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 있는데, 예, 서울 반도체가 이제 독일서 LED 특허 소송 승소 소식이 있었죠. 여러분들 어제 이제 최근에 이제 급등이 나왔었고, 참고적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좀 관종으로 이제 볼만한 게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셀트리온 그룹 관련주죠. 예, 제약 관련주고, 그래서 이제 뭐 지금 이제 많이 빠졌다가 다시 또 돌리는 모습이 보여서 양봉일 때 보이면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뭐 용봉이면 2, 3일 한번 체크한 다음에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제약 빨리 가는 쪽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이고요. 끝으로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장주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채널 밑에 보면은 링크 공유가 있는데요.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 모든 분들 또 고생 많으셨고, 오늘 시장은 뭐 주가만 플러스였지 뭐 반도체 삼성이나 SK하이닉스 쪽으로 지수만 잡아놓고 뭐 반도체 관련주들 간만에 반등이 나오면서 코스닥 쪽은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었고, 변동성이 좀 있었던 시장이었습니다. 아무튼 뭐 한 주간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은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